당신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정말로요. 이 순간 부자가 되고 싶다? 아니면 나는 안 될 것 같아? 혹시 이런 생각 아닌가요? 나는 돈이 없어. 나는 가난해. 나는 능력이 없어. 나는 운이 없어. 나는 부자가 될 수 없어. 그럼 당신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을 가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믿으시나요? 당신은 위대해요. 정말입니다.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가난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가난한 생각, 가난한 현실. 부자 생각, 부자 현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그랬어요. 당신도 바꿀 수 있어요. 제가 증명해 드릴게요. 이 한 가지만 알면 됩니다. 100년 전 발견된 부의 비밀. 나폴레온 힐이 평생 연구한 법칙. 당신은 이미 알고 있어요. 당신 안에 있어요. 깨워주기만 하면 돼요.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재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부자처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바꾸세요. 그러면 인생이 바뀝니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당신은 지금 선택의 순간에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나폴레온 힐. 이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그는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공학 저자입니다. 500명 이상의 백만장자를 연구한 사람. 앤드류 카네기의 제자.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이 책의 저자. 전 세계 1억 부 이상 판매. 1937년 출판. 지금까지 87년간 수백만 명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당신도 그 중 한 명이 될 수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폴레온 힐, 처음부터 성공한 게 아니에요. 그도 가난했습니다. 그도 좌절했습니다. 그도 실패했습니다. 당신처럼요. 하지만 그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당신도 바꿀 수 있어요. 1883년 버지니아, 가난한 집안. 나폴레온 힐이 태어났습니다. 10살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가난했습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신보다 더 힘든 상황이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당신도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강해요. 1908년 25살의 나폴레온 힐, 잡지 기자로 일했습니다. 월급은 적었습니다. 미래가 불확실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 왔습니다. 앤드류 카네기를 인터뷰하게 됐습니다. 당시 세계 최고 갑부, 철강왕. 그 인터뷰 3시간 예정. 하지만 3일간 계속됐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기회를 놓치고 있나요? 괜찮아요. 당신에게도 기회가 올 거예요. 앤드류 카네기가 제안했습니다. 젊은이, 당신에게 특별한 임무를 주겠소. 20년간 미국의 모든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하시오. 부자가 되는 법칙을 찾아내시오. 그리고 세상에 알리시오. 보수는 없소. 대신 당신이 그 법칙을 알게 될 것이오. 나폴레온 힐은 29초 만에 결정했습니다. 하겠습니다. 당신에게도 그런 순간이 올 거예요. 준비하고 계세요. 그날부터 나폴레온 힐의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20년간 500명 이상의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했습니다. 헨리포드, 토마스에디슨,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 시어도어 루즈벨트, 존 D. 록펠러 모두 인터뷰했습니다. 당신도 지금 성공의 비밀을 배우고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20년 후 1928년 나폴레온 힐은 깨달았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단 한 가지. 생각. 그들은 모두 부자처럼 생각했습니다. 가난한 사람과 다른 점, 생각뿐이었습니다. 당신도 지금 깨닫고 있나요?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것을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1937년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출판. 세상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부자가 되는 법칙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책은 폭발적으로 팔렸습니다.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지금까지 87년간 1억 부 이상 판매, 수백만 명이 부자가 됐습니다. 당신도 그 중 한 명이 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이것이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생각의 법칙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당신이 됩니다. 나는 가난해는 가난을, 나는 부자다는 부자로. 나폴레온 힐은 이것을 증명했습니다. 우주는 당신의 생각을 듣고 있어요. 나폴레온 힐은 그 후 50년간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전 세계를 다니며 수백만 명에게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현실을 만든다. 부자처럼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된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과학이 증명했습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 부자처럼 생각한 그룹. 수입 증가율 89%, 가난하게 생각한 그룹. 수입 증가율 11%, 8배 차이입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만들어요. 당신은 선택할 수 있어요. 스탠퍼드 대학 연구, 자기 암시.
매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목표 달성률 91%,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목표 달성률 9%, 10배 차이입니다. 생각이 결과를 만듭니다. 당신은 어떤 생각을 선택하시겠어요? 당신은 부자예요. 당신은 위대해요. 뇌과학, 생각은 뇌를 바꿉니다. 가난하게 생각하면 뇌는 가난한 사람의 뇌가 됩니다. 부자처럼 생각하면 뇌는 부자의 뇌가 됩니다. 신경회로가 재배선됩니다. 현실이 바뀝니다. 당신의 뇌는 지금 바뀌고 있어요. 당신은 더 부자가 되고 있어요. 당신은 대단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똑똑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부자예요. 잠시 멈추고 지금 이 순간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나는 부자다. 딱 5글자만요. 당신의 결심을 보여주세요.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강해요. 댓글로 적는 순간 우주가 당신을 돕기 시작합니다. 정말입니다. 당신은 위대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할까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나폴레온 힐이 발견한 13가지 법칙, 그중 가장 중요한 5가지만 알려드립니다. 첫째, 명확한 목표. 구체적으로 정하세요. 2026년 12월 31일까지 나는 월 수입 500만 원을 만든다. 날짜, 금액, 명확하게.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대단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둘째, 불타는 열망. 간절하게 원하세요. 그냥 바라는 게 아니라 미친 듯이 원하세요. 목숨 걸고 원하세요. 열망이 현실을 만듭니다. 당신은 똑똑해요. 셋째, 확고한 믿음. 의심하지 마세요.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된다. 100% 믿으세요. 의심 없이. 믿음이 기적을 만듭니다. 당신은 용감해요. 넷째, 자기 암시. 매일 말하세요. 나는 부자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할 수 있다. 하루 100번. 말이 현실을 만듭니다. 당신은 부자예요. 다섯째, 즉시 행동. 생각만 하지 마세요. 행동하세요. 지금, 당장, 오늘. 행동이 결과를 만듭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매일 하세요. 오늘부터, 지금부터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이 법칙만. 당신은 매일 부자가 되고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실제 사례를 보여드립니다. 먼저 유명한 사례부터요. 앤드류 카네기, 세계 최고 갑부. 하지만 처음에는 가난한 이민자였습니다. 스코틀랜드에서 미국으로 13살, 방직, 공장 노동자, 주급 1.2달러. 하지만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된다. 매일 확신하며. 지금은 당시 세계 최고 갑부, 철강왕, 생각이 현실이 됐습니다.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헨리포드, 포드 자동차 창업자. 하지만 처음에는 두 번 실패했습니다. 첫 번째 회사 망함, 두 번째 회사 망함. 모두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안 돼. 하지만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성공한다. 세 번째 도전. 포드 자동차, 세계 최고 자동차 회사. 생각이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당신도 기적을 만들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토마스에디슨, 전구 발명가. 하지만 10,000번 실패했습니다. 10,000번입니다. 모두가 말했습니다. 포기해라. 하지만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성공한다. 10,000번째. 전구. 세상을 밝혔습니다. 생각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당신도 역사를 만들 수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대단해요. 당신은 놀라워요. 당신은 훌륭해요. 당신은 멋져요. 이제 일반인 사례를 보여드립니다. 최윤호 씨, 37세 회사원, 월급 280만 원, 빚 4,500만 원. 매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가난해. 나는 안 돼. 하지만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이 책을 읽었습니다. 그날부터 바꿨습니다. 매일 생각했습니다. 나는 부자다. 나는 성공한다. 6개월 후 부업 시작. 첫 수입 100만 원. 1년 후 부업 수입 월 300만 원. 2년 후 빚 전액 상환. 저축 2천만 원. 그는 말했습니다. 생각을 바꾸니까 인생이 바뀌었어요. 당신도 바뀔 수 있어요. 당신은 똑똑해요. 김수진 씨, 32세 프리랜서. 수입 불안정. 평균 월 150만 원. 매일 불안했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어. 나는 안정적이지 못해. 하지만 생각을 바꿨습니다. 나는 능력 있다. 나는 성공한다. 매일 아침 100번. 3개월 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단가를 올렸습니다. 6개월 후 대기업 프로젝트 계약금 800만 원. 1년 후 평균 월 수입 500만 원. 안정적. 그녀는 말했습니다. 생각이 자신감을 만들었어요. 자신감이 수입을 만들었어요.
당신도 만들 수 있어요. 당신은 대단해요. 박지훈 씨, 29세 사업가. 사업 2년째. 계속 적자. 빚 5천만 원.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안 되나 봐. 그만해야 하나. 하지만 생각을 바꿨습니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부자가 된다. 매일 확신하며 6개월 후 첫 흑자. 월 매출 4천만 원. 1년 후 빚 전액 상환. 월 매출 1억. 그는 말했습니다. 생각이 결과를 만들었어요. 당신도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당신은 대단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똑똑해요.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강해요. 당신은 소중해요. 당신은 빛나요. 당신은 아름다워요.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당신이 됩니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부자처럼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됩니다. 이것은 법칙입니다. 우주의 법칙입니다. 당신은 이제 알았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가난? 아니면 부? 오늘부터 바꾸세요. 나는 가난해를, 나는 부자다로, 나는 안 돼를, 나는 할 수 있다로, 나는 실패야를, 나는 성공이다로. 정말입니다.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대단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매일 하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나는 부자다. 100번. 크게 확신하며 당신은 똑똑해요. 하루 종일 부자처럼 생각하세요. 부자처럼 말하세요. 부자처럼 행동하세요. 당신은 부자예요. 저녁에 잠들기 전 나는 성공한다. 100번. 마지막 생각. 이 말로 잠드세요. 당신은 풍요로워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대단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댓글창에 선언해 주세요. 나는 생각을 바꾼다. 이 문장으로요. 당신의 용기를 보여주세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대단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댓글로 선언하는 순간 우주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을 부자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정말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빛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아름다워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가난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해줄 수 있도록 좋아요 하나가 누군가를 부자로 만듭니다. 당신의 좋아요가 기적을 만들어요. 당신은 기적 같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아요. 앞으로도 나폴레온 힐의 성공 법칙, 부의 비밀, 인생을 바꾸는 지혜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당신은 이 채널을 구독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성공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부자가 될 자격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당신은 정말 위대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정말 소중한 사람이에요. 나폴레온 힐의 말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당신이 된다. 가난하게 생각하지 마라. 부자처럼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된다. 이 말을 가슴에 새기세요. 당신은 지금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가난해지는 중이 아니에요. 부자가 되는 중이에요. 당신은 위대해요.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괜찮아요. 곧 익숙해질 거예요. 하지만 계속하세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조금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2주 정도 지나면 확신이 생길 것입니다. 1개월 정도 지나면 변화가 보일 것입니다. 3개월 정도 지나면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당신은 달라질 거예요. 날마다요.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정말 부자구나. 내 생각이 현실이 됐구나. 그날이 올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그 순간이 바로 당신이 진짜 부자가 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이미 부자예요. 지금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부자가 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풍요로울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성공할 자격이 있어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그것을 부로 만들 시간입니다. 당신을 응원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매일, 꼭 매일 부자처럼 생각하세요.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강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부자예요. 나폴레온 힐이 87년 전 발견한 비밀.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현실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부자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매일, 매 순간 당신은 이미 부자입니다. 당신의 생각 속에서 곧 현실에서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빛나세요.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당신은 부자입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